안녕하세요. 오늘은 파인애플 바나나 주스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파인애플과 바나나 주스는 맛도 괜찮지만 사계절 내내 수입이 가능한 과일이기 때문에 시기와 상관없이 항상 주스를 만드실 수 있는데요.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선 손질한 파인애플이 필요하고요. 바나나가 필요합니다. 바나나는 일반 마트에서 사시는 경우에 예, 가늠이 좀 되시면 좋겠는데 한 뼘 이상 되면은 한 개만 사용하셔도 되고 한 뼘밖에 안 된다 싶으면은 두 개 정도 사용해 주시면 좋아요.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선 파인애플 백오십 넣어줍니다. 네, 백오십 정도 넣어주시고 바나나 두 개 넣습니다. 바나나 두 개라고 하면은 한 백, 이것도 백오십 정도 나올 거예요. 대략 넣어볼게요. 네, 백오십 정도 나왔죠. 한 백사십 몇 나온 것 같은데 바나나 같은 경우에는 일 대, 파인애플과 일 대 일 비율이 넘어가면 안 됩니다. 바나나가 더 많으면 안 돼요. 파인애플이 차라리 많으면 많았지, 파인애플 바나나 주스를 하실 때는 바나나 비율이 파인애플보다 많아지면 안 됩니다. 그게 꼭, 그걸 꼭 참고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설탕 시럽 이십 넣어줍니다. 꿀을 넣으시는 경우도 있는데 설탕 시럽이 조금 더 저는 과일 주스 할 때 이질감 없이 주스를, 그러니까 메인과 메인 재료를 연결을 해주는 느낌이 좀 더 강하기 때문에 저는 만든 설탕 시럽을 사용하고 있고요. 그리고 물 오십 넣어줍니다. 그리고 얼음 일곱 개 넣어줍니다. 좀 작은 알맹이 같은 경우는 반, 반개로 치고 그래서 한 여덟 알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, 정 사이즈 밀도 잘 굳혀진 얼음이면은 일곱 개 넣어주시면 됩니다. 바로 갈아보겠습니다. 네, 완성되었습니다. 한번 따라 볼게요. 음, 딱 한 잔 나오죠. 십육 온스 기준입니다. 십육 온스 기준으로 표면까지 딱 나오고요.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
음, 어, 정말 시원하고 파인애플의 상콤함과 바나나의 그 향 있잖아요. 그 향이 느껴지면서 음, 어, 입안을 이게 마셔도 혀끝에 계속 남아있어요, 여운이. 그리고 뭐 다른 액체가 들어간 게 아니고 물이 들어갔잖아요. 보통 과일 주스를 만드실 때 물로 하시게 되면 프레시한 느낌이 강합니다. 깔끔하면서도 뭔가 시원하고 가볍고 이 묵직한 꾸덕꾸덕한 느낌이라기보다는 좀 가벼우면서 상쾌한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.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서 바나나 비율이 파인애플보다 많아지게 되면 이 상콤함은 상대적으로 엄청 줄어들어요. 바나나 향이 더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상큼함은 입안에서 살짝 상콤할 수 있을지언정 사람이 마실 때 느끼는 그 부분은 파인애플 바나나 주스라고 생각하기 조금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 보여드린 레시피대로 하시면은 파인애플과 바나나 두 가지 맛 모두 적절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바나나의 후숙 정도가 조금씩 다르실 거고 중량도 다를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정확히 똑같은 맛을 낸다고 하기에는 힘듭니다. 이거는 저도 지금 상태에서 또 똑같이 한다고 해도 분명히 맛이 조금은 달라질 거예요. 하지만 그 미세한 차이는 어, 생과일 주스를 하실 때 감안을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. 생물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어느 정도 감안을 해주시고, 그리고 파인애플 바나나 주스 하실 때는 후숙이 너무 되지 않은 바나나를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뭐 바나나 주스나 딸기 바나나 주스나 뭐 만들 때는 바나나가 후숙 잘 된 것을 사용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요 파인애플 바나나 주스 할 때는 색감도 그렇고 그리고 파인애플이랑 조합을 했을 때 후숙이 잘 된 거보다는 그냥 적당히, 그러니까 여기가 녹색만 아니면 됩니다. 녹색만. 녹색만 아닐 정도면은 그게 좀 더 깔끔한 맛을 낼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도 유용하고 맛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